네, 우리 이제 어, 좀 마음을 식힐 겸 다양한 창작물을 봐볼까요? 빨간색. 빨간새가 뭐야? 어, 시를. <laughs> 잠시만. 이거 여기 있는 거 맞아? 이거 <laughs> 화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하는 부분인가 이거? 어, 제가 한번 분위기 갑자기 기습 문학이긴 한데 팬카페에 윤동주 시인이 나타났다. 내가 한번 <clears throat> 자, 별 헤는 밤, 빨강새. <clears throat> 분위기 잡아. 얘들아 웃지 마. 진지하게 쓰셨잖아. 얘들아 웃지 말라고. 진지하게 썼잖아. 왜, 왜 웃어? 웃지 마. 눈을 감아.
네가 제일 나빠.
<laughs> 울어 빨리.
이제 빨강새 시인 제로제로 피엔나.
네가 진지하게 피엔나 목소리로 읽어주세요.
노을진 하늘에 불현듯 나타난 빨강새 한 마리.
네가 제일 나쁜 것 같다.
지친 내 주위로 힘차게 날으며 노래를 부르네. 가을 빗소리에 어쩐지 힘이 나 콧노래를 부르니 신이 난 빨강새. 단풍잎 물어와 어깨에 앉았네. 노을진 가는 가을에 불현듯 나타난 빨강새 한 마리.
신앙생활.
기분이 좋은 듯 목청 높여서 노래를 부르네. 에헴, 음, 음.
일. 다음 중 나타난 화자의 심정은 일. 괴로움, 이. 즐거움, 삼. 쓸쓸함, 사. 행복함.
다음 중 나타난 화자의 심정은 일.
쇼츠가 떴다.
괴로움, 이. 즐거움, 삼.
인가요?
쓸쓸함, 사. 행복함.
누가 죽었어.
불수능이네요.
<laughs> 에이, 일 교시 조졌네. 전화 찬스 쓰겠습니다. 아, 전화 찬스! 아, 아, 문학, 문학 시험에 전화 찬스를. 어. <laughs> 친구야, 미안해! 수능인데 휴대폰을 내지 않은 골든벨이었고 어이가 없네.
오늘 우리는 또 하나의 피엔나를 잃었습니다.
<laughs>
모두 묵념해주세요.
국룰. 여기서 이제
그의 행동은 용기 있었습니다.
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아아 아아 다들 일동 일동 비엔나에 대해 묵념.